네, 오늘 그 노지캠핑, 영종도 노지캠핑 나왔습니다. 지금 위치한 곳은 마시란 해변이라는 곳이고, 지금 이곳에 이렇게 캠핑하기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뭐 조금 이따 설명을 더 드리겠지만 정말, 어, 훌륭한 캠핑 장소네요. 여기다 하면 될 것 같아요. 나무 두 그루 사이고, 어, 바다도 내려다 보이는 장소. 이 주변 지금 모습인데 울창한 그 소나무 송림이라서 캠핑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고, 지금 보시면 앞으로는 이렇게 바닷가가 보입니다. 이곳은 그 마시란 해변이라는 곳이고, 저기 오른쪽부터 이렇게 쭉 여기 왼쪽까지 이곳에 지금 이 울창한 송림 이외에는 아무런 시설이 없죠. 그 조가티비 설명을 들어보니까 전에는 이곳에 무슨 조개구이집 같은 거 그런 시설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유지죠. 어쨌든 지금은 이 시설이 개인 사유지가 아닙니다. 이곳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인도가 완료된 토지로 인천도시공사 재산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전에 있던 이런 뭐 조개구이집 같은 것이 모두 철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자연 상태로 지금 이렇게 돌려놓은 그러한 공간으로 보이고, 뭐 인천도시공사가 여기다가 뭐 건물을 짓는 건지 뭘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조치가 취해지기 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훌륭한 자연 환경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공중화장실, 깨끗한 공중화장실도 있고요. 자리세를 받는다거나 하는 일 없이 이 넓은 마시란 해변 송림을 이 노지 캠핑 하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건너편에는 중구농협 용유지점 해서 이 하나로마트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주변이 쓰레기가 좀 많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왔는데 지금 쓰레기도 안 보여요. 치운 건지 어쩐 건지 쓰레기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곳에 와서 쓰레기를 버리지만 않으면 이곳은 훌륭한 노지캠핑 장소로 이용될 수 있겠습니다. 쓰레기가 뭐 버려진 적이 있었겠죠. 쓰레기 배출 금지 표시가 여기저기 있습니다.
집에서 그 쓰레기 봉투 가지고 오셔가지고 그 쓰레기 봉투에다가 쓰레기를 넣은 다음에 이곳에 배출하지 마시고 집으로 가져가서 집 앞에다가 쓰레기를 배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로마트 가서 장 보면서 어, 화장실도 이용하고 물도 떠야겠습니다. 아하, 하나로마트가 제가 알고 있는 그 하나로마트가 아니네요. 아, 이 노지 캠핑의 어떤 그 기본적으로 필요한 시설인 그 화장실과 어, 수돗물, 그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화장실은 있는데 수돗물이 없네요. 저 화장실 안에 보니까는 물이 안 나옵니다. 식 작동이 안 되는 그 손 씻는 그런 시설, 예, 눌러봤는데 물이 안 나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처음 와보는 장소다 보니까 이것저것 아는 게 없어가지고 아, 뭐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뭐 찾고 구하고 하느라고 시간을 다 써버렸습니다. 지금 벌써 저녁 한 여섯 시 몇 분? 그 정도 됐어요.
아, 지금은 괜찮은데 좀 이따가 요 장작 다 돼가지고 모닥불 꺼지면 엄청 추울 것 같아요, 기분이. 아하, 이 모닥불이 꺼지면 엄청 춥지 않을까. 뭐, 뭐, 나, 나무가 있나 좀 주우러 가볼까? 다행히 주변에 남들이 좀 불 떼다가 남겨놓은 나무들이 있네요. 금방 상당히 주워왔어요. 요런 분위기라면 나무가 떨어질 때마다 주변에 한 번씩 구하러 나가면 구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우, 점점 바람이 많이 불어요. 잘 때 엄청 추울 것 같아. 아, 티타늄 집게는 너무 얇아서 힘을 주면 막 휘어버려가지고 제 기능을 전혀 못합니다. 아, 승질나. 아하, 바람이 너무 춥네요. 어떻게 이렇게 춥지? 이 화롯대를 풀로 떼야겠습니다. 맥스로. 너무 추워서 차에 걸칠 게 하나 실려 있습니다. 아, 옷이 없어요. 해먹용 언더퀼트 가져왔어요. 아, 다른 거는 다 스텐인데 요 나대만 쐬어가지고 나대를 말린 다음에 차에 넣어놔야겠어요. 벌써 녹이 올라왔습니다.
어, 비가 너무 많이 와. 네, 좋은 아침입니다. 간밤에 잠을 잔 장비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 네이처하이크 씨더블유 사백이라는 삼 계절 침낭입니다. 두 개를 겹쳐서 썼어요. 봄, 가을에는 뭐 충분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해먹 바로 밑에는 요 언더퀼트라고 오리털로 된 요런 보온재가 있어요. 이 등 부분에 단열을 담당해주는 요 오리털 언더퀼트라고 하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먹싹이라고 해가지고 일반 캠핑으로 치면은 텐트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여닫을 수가 있는 거죠. 열고 닫고 이렇게 입구를 조여주면은 이런 번데기 모양의 해먹싹이 되는 겁니다. 해먹 두 개를 이중으로 설치를 했잖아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그 짐낭, 물건들을 보관하게끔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어제 비가 왔죠? 비가 와도 어떤 땅바닥에 닿지 않아서 지장이 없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씨투 서밋 그 샤워백 그 순항에다가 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고무를, 고무를 연결하게끔 해가지고, 원래는 여기 돌려 끼우는 그 샤워 꼭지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요 정수 꼭지로 지금 교체를 했습니다. 정수 꼭지가 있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정수기 잠그는 거, 이게 지금 잠근 상태고 요게 열린 상태, 열린 상태면 이렇게 물이 나오죠. 잠그게 되면은 물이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호수 끝에는 이렇게 정수장치가 돼 있어 가지고 수돗물은 물론 계곡물 같은 것도 받아 가지고 오지 캠핑, 노지 캠핑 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정수 물백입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합쳐서 한 오만 원 정도 제작 비용이 들었습니다.